만약에 내일 아침 9시 일론 머스크가 눈을 떴는데 서울 신림동에 창문조차 없는 1.5평짜리 고시원 방 안이라면 어떨까요? 벽지는 곰팡이로 얼룩져 있고 코끝에는 누군가 끓여 먹고 남은 오래된 라면 냄새와 눅눅한 빨래 냄새가 뒤섞여 풍겨옵니다. 어제까지 수조 원의 자산을 움직이던 그의 손에는 이제 단돈 5만 원권 한 장과 액정이 형체도 없이 깨진 낡은 보급형 스마트폰 하나뿐이에요. 테슬라 주식 영주, 트위터 계정 삭제, 그리고 한국어는커녕 아는 사람조차 단 한 명도 없는 완전한 제로의 상태. 15년 넘게 세계 최고의 부자로 군림했던 그가 과연 한국이라는 이 치열한 정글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이 시뮬레이션의 끝에서 당신이 마주할 결론은 당신이 평생 믿어온 경제 상식을 완전히 뒤엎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운이나 인맥, 금수저라는 핑계가 머스크의 사고방식 앞에서는 얼마나 무기력한지 똑똑히 목격하게 될 거거든요. 돈 뒤에 숨은 인간의 진짜 얼굴을 대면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약에 머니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열심히 하면 된다는 식의 뻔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세계 최고의 천재 사업가인 일론 머스크의 뇌를 한국의 가장 낮은 곳에 이식했을 때 벌어지는 30일간의 처절하고도 치밀한 부의 재건 과정을 시뮬레이션해 볼 거거든요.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이 지금 당장 수중에 돈이 없어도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그 완벽한 로드맵을 얻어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자, 이제 머스크의 첫날을 따라가 보죠. 오전 9시 5분 머스크는 당황하지 않아요. 그는 감정을 철저히 배제하고 제1원리 사고법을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제1원리 사고법이란 무엇일까요? 초등학생도 이해하기 쉽게 비유하자면 레고성을 보고 아, 성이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성을 이루는 가장 작은 블록 하나하나로 다 분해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한국에서 돈을 벌려면 좋은 대학을 나와서 취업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부수고 돈이란 무엇인가? 가치의 교환이다. 그렇다면 지금 이 좁은 신림동에서 사람들이 가장 갈구하는 가치는 무엇인가부터 질문을 던지는 거죠. 많은 사람이 하는 오해가 있어요. 돈을 벌려면 일단 시드머니가 몇 천만 원은 있어야 한다거나 한국은 레드오션이라 기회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머스크의 관점에서는 정반대예요. 한국처럼 인구 밀도가 높고 인터넷이 빠르며 물류 시스템이 미친 듯이 발달한 곳은 그야말로 기회의 노다지거든요. 그는 5만 원 중 1만 원으로 편의점에서 가장 싼 도시락과 물을 삽니다. 나머지 4만 원은 그는 노동을 위해 쓰지 않아요. PC방으로 달려가 10시간 전기권을 끊고 앉습니다. 머스크는 PC방에서 무엇을 할까요? 그는 당근마켓, 크몽, 네이버 지도, 그리고 각종 지역 커뮤니티를 샅샅이 뒤집니다. 신림동 일대의 자영업자들을 분석하는 거예요. 배달앱 리뷰는 많은데 관리가 안 되는 식당, 메뉴판 사진이 엉망인 카페, 블로그 홍보가 필요한 노포들을 list up합니다. 그리고 그는 낡은 스마트폰으로 직접 전화를 걸거나 찾아갑니다. 사장님, 제가 사장님 가게의 온라인 가시성을 3배 높여드리고 배달 주문을 20% 올릴 수 있는 구체적인 기획안을 짰습니다. 돈은 안 받습니다. 다만 제 제안이 효과가 있다면 그때 수익의 일부만 나눠주세요.
이게 바로 머스크식 무자본 레버리지예요. 인력사무소에서 하루 10만 원을 받는 노동은 그 시간을 팔면 사라지지만 사장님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건 시스템을 구축하는 첫걸음이 되거든요. 머스크는 첫 주에 이런 식으로 신림동 식당 5곳의 온라인 마케팅 권한을 따낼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궁금할 거예요. 영어도 못하고 한국말도 모르는 외국인이 어떻게 사장님들을 설득해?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번 시뮬레이션의 전제는 유명세가 없는 일반인 머스크입니다. 그는 번역 앱을 활용해서라도 압도적인 데이터를 들이밉니다. 사장님이 놓치고 있는 경쟁업체의 시간대별 주문량 분석, 고객들이 반복적으로 불만을 제기하는 핵심 키워드 정리 등 누구도 거절할 수 없는 객관적인 지표를 보여주는 거죠. 논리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거든요. 이렇게 일주일이 지나면 머스크의 손에는 약 150만 원의 돈이 쥐어집니다. 고시원비 35만 원을 내고도 100만 원 이상의 여윳돈이 생긴 거죠. 보통 사람들은 여기서 아, 이제 좀 살만하다며 삼겹살에 소주를 마시겠지만 머스크는 다릅니다. 그는 이 100만 원을 어떻게 하면 자산으로 바꿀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진짜 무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머스크가 노리는 건 단순히 식당 마케팅 대행비가 아니었어요. 그는 한국의 특정 시스템에 숨겨진 거대한 허점을 발견했거든요. 그가 이 100만 원을 단 한 달 만에 1000만 원으로 불리기 위해 선택한 다음 장소는 어디일까요? 이제 고시원 방 안에는 낡은 스마트폰 대신 중고로 구한 성능 좋은 노트북 한 대가 놓여 있습니다. 머스크가 식당 마케팅으로 번 150만 원 중 80만 원을 투자해 가장 먼저 한 일은 자신의 노예를 디지털 세계와 연결할 수 있는 최적의 도구를 갖추는 것이었거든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부의 증식이 시작되는 지점이에요. 머스크는 이제 몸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대신 한국이 가진 세계 최고의 인프라, 즉 초고속 인터넷과 미친 듯한 배송 속도를 해킹하기 시작하죠. 그가 선택한 두 번째 전략은 바로 디지털 아비트라지예요. 아비트라지란 쉽게 말해 차익 거래를 뜻하는데요. 예를 들어 A 시장에서는 1,000원인 물건이 B 시장에서 2,000원에 팔리고 있다면 그 차액인 1,000원을 먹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원리죠. 그런데 머스크는 물건을 팔지 않아요. 그는 정보와 시스템의 차액을 노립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해요. 한국 온라인 시장은 이미 대기업들이 꽉 잡고 있어서 개인이 들어갈 틈이 없어, 레드오션이야라고요. 하지만 머스크의 악마의 변호인 Devil's Advocate적 관점은 다릅니다. 시장이 크다는 건 그만큼 비효율적인 틈새가 수만 개나 존재한다는 뜻이거든요. 대기업이 건드리기에는 너무 작고 일반 개인이 하기에는 너무 복잡한 그 지점이 바로 머스크의 사냥터가 됩니다. 머스크는 인공지능 AI 도구들을 활용해 한국의 검색 트렌드와 글로벌 공급망 데이터 사이의 괴리를 찾아내기 시작할 거예요.
예를 들어 미국이나 유럽에서 갑자기 유행하기 시작한 특정 라이프스타일 아이템이 있는데 한국에는 아직 정식 수입되지 않았거나 검색량이 폭증하기 직전인 상태를 데이터로 잡아내는 거죠. 그는 직접 재고를 쌓아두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아이템에 대한 압도적인 정보와 왜 이것이 당신의 삶을 바꿀 것인가에 대한 논리적인 콘텐츠를 단 하루 만에 100개 이상 찍어내어 배포합니다. 여기서 머스크가 보여주는 구체적인 실행 가이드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 스텝, niche 데이터 마이닝이에요. 남들이 다 보는 인기 급상승 키워드가 아니라 특정 커뮤니티에서 불만이 터져 나오는 지점을 찾습니다. 예를 들어 캠핑 가서 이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 왜 한국엔 없지? 라는 댓글 하나가 그에게는 수천만 원짜리 아이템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스텝, 콘텐츠 자동화 시스템 구축입니다. 머스크는 본인이 직접 블로그를 쓰고 영상을 편집하지 않아요. 자기가 가진 100만 원의 시드 머니 중 일부를 활용해 전 세계의 프리랜서들에게 업무를 쪼개서 맡기거나 자동화 툴을 세팅합니다. 24시간 내내 나 대신 일해줄 디지털 복제인간 군단을 만드는 거예요. 세 번째 스텝, 피드백 루프의 최적화입니다. 데이터가 들어오면 즉시 전략을 수정합니다. 안 팔리는 건 1시간 만에 버리고 반응이 오는 것에 모든 화력을 집중하죠. 이 과정에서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쉽게 돈을 벌 수 있으면 누구나 다 하지 않겠어? 머스크는 이렇게 답할 거예요. 사람들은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실행의 밀도가 낮아서 실패하는 거다. 남들이 하루에 한 개를 시도할 때 머스크는 시스템을 통해 천천 개를 시도하거든요. 확률 게임에서 압도적인 승기를 잡는 방식이죠. 결국 한 달이 지날 무렵 머스크의 통장 잔고는 150만 원에서 1200만 원으로 불어납니다. 고시원을 나가서 강남의 작은 오피스텔로 주거지를 옮길 수 있는 수준이 된 거죠. 하지만 머스크에게 이 1000만 원은 돈이 아니에요. 더 큰 로켓을 쏘아 올리기 위한 연료일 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제 돈이 조금 모이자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옵니다. 한국 시장의 특유의 규제와 copycat들이 그의 사업을 공격하기 시작하거든요. 머스크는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해서 1000만 원을 1억으로 만들까요? 그가 신림동 고시원에서 배운 한국형 시스템의 진짜 무서운 활용법이 다음 단계에서 공개됩니다. 자, 이제 머스크의 통장에는 1200만 원이라는 숫자가 찍혀 있습니다. 고시원 탈출은 성공했죠. 하지만 머스크의 목표는 월급쟁이 수준의 안정이 아니에요. 그는 이제 장사를 사업으로 바꾸는 시스템 구축 단계에 진입합니다. 많은 사람이 여기서 실수를 해요. 돈이 좀 벌리기 시작하면 자기가 더 열심히 뛰어서 수익을 높이려고 하거든요. 하지만 머스크는 알고 있어요. 인간의 시간은 하루 24시간으로 고정되어 있고 내 몸이 직접 뛰는 한부의 증식은 선형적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요. 그는 지수적 성장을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을 벌어다 줄 시스템이 필요죠. 여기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이 하나 더 있어요. 한국은 규제가 너무 심해서 새로운 사업을 하기 힘들다는 말이죠. 하지만 머스크는 이 상황을 악마의 변호인 관점에서 완전히 다르게 해석합니다. 규제가 복잡하고 까다롭다는 건 역설적으로 그 벽만 넘으면 다른 경쟁자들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강력한 진입 장벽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머스크는 이제 신림동 고시원에서 만났던 사람들 중 가장 똑똑하고 절실했던 청년 2명을 고용합니다. 인맥이요? 아니요. 그는 철저히 실력과 제1원리 사고가 가능한지를 보고 뽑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던 디지털 아비트라지 업무를 매뉴얼화해서 그들에게 넘기죠. 머스크는 이제 실무자가 아니라 architect, 즉 설계자가 되는 거예요. 머스크가 설계한 이 시스템의 핵심은 한국의 플랫폼 경제를 역이용하는 겁니다. 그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걸 넘어 특정 분야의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한국형 마이크로, SaaS, 서비스형 소프트웨어를 기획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수많은 자영업자가 힘들어하는 세무 처리나 재고 관리를 카카오톡 API와 연동해 아주 쉽게 해결해주는 식이죠. 이 과정에서의 실행 가이드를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모든 업무를 표준화하세요. 내가 없어도 초등학생이 매뉴얼만 보고 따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쪼개야 합니다. 두 번째, 위임하고 검수하세요. 실무는 직원에게 맡기되 데이터로 성과를 측정하는 시스템을 만드세요. 세 번째, 브랜딩을 시작하세요. 단순한 대행 서비스가 아니라 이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곳이라는 인식을 시장에 심는 겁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나올 법해요. 그렇게 똑똑한 직원들이 머스크의 아이디어를 훔쳐서 따로 차리면 어떡하죠? 머스크는 웃으며 답할 거예요. 아이디어는 가치가 없다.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압도적인 실행 속도와 통합 시스템이 진짜 가치다. 머스크는 직원들이 딴 생각을 할 틈도 없이 시스템을 하루가 다르게 고도화시키거든요. 결국 시스템이 돌아가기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머스크의 월 수익은 3천만 원을 돌파합니다. 그리고 그 수익 모델의 가치를 알아본 초기 투자자나 자산가들로부터 러브콜이 오기 시작하죠. 순수자산 1억 원을 달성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큰 돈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1억을 번 머스크는 이제 한국의 제도권 자본을 움직이려 합니다. 고시원 출신의 이 외국인 사업가가 어떻게 한국의 벤처 캐피털 VC와 정부 지원금을 싹쓸이하며 100억대 자산가로 점프하는지 그 소름 돋는 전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노리는 다음 타겟은 단순한 수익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거대한 결핍입니다. 그가 발견한 한국의 아킬레스건은 무엇일까요? 이제 1억이라는 시드머니는 머스크에게 단순한 현금이 아니에요. 이건 한국의 거대한 금융 시스템을 움직일 수 있는 입장권이거든요. 여러분, 돈을 버는 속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내 몸과 시간을 써서 버는 산술적 속도가 있고 남의 돈과 기술을 빌려서 버는 기하급수적 속도가 있죠. 머스크는 이제 후자의 영역으로 완전히 넘어갑니다. 여기서 머스크가 주목한 한국 사회의 거대한 결핍은 바로 정보의 비대칭과 미래에 대한 극심한 불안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그토록 자산 증식에 열광하면서도 정작 부동산이나 고액 자산가들만 아는 투자 정보에서는 소외되어 있다는 점을 간파한 거죠.
머스크는 자신이 구축한 시스템을 확장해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전국의 부동산 급매물과 경매 데이터를 분석해 최적의 투자 타이밍을 알려주는 프롭테크 플랫폼을 기획합니다. 많은 사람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한국에서 큰 사업을 하려면 인맥이 필수다, 연고도 없는 고시원 출신이 어떻게 투자를 받느냐라고요. 하지만 이건 아주 큰 착각이에요. 현대의 투자는 인맥이 아니라 지표와 비전의 데이터 싸움이거든요. 머스크는 1억 원 중 7천만 원을 기술 고도화에 쏟아붓고 나머지 3천만 원으로 완벽한 IR 데이터 룸을 구축합니다. 그는 한국 정부의 미친 듯한 창업 지원 시스템을 낱낱이 파헤칩니다. 팁스 프로그램부터 신용보증기금의 퍼스트 펭귄 제도까지 담보 없이도 아이디어와 기술력만으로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을 빌려주는 한국만의 독특한 레버리지 시스템을 활용하는 거죠. 머스크는 외국인이라는 한계를 역으로 이용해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갈 K기술력이라는 프레임을 씌워 정부 지원금 5억 원을 가볍게 따냅니다. 이제 머스크의 실행 가이드를 볼까요? 첫 번째, 레버리지의 극대화예요. 내 돈 1억에 정부 자금 5억을 얹어 6억의 실탄을 만듭니다. 두 번째, 압도적인 인재 영입입니다. 이 6억으로 한국 최고의 개발자들을 공격적으로 채용합니다. 당신들이 평생 연봉으로 벌 돈을 3년 안에 exit으로 벌게 해주겠다는 머스크 특유의 비전을 제시하면서요. 세 번째, 공포를 해결하는 마케팅이에요. 사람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통해 그 불안을 확신으로 바꿔주는 마케팅에 집중합니다. 이 단계에서 예상되는 질문이 하나 있죠. 대기업이 비슷한 서비스를 내놓으면 어떡하죠? 머스크는 이렇게 답할 거예요. 개호대 공룡은 방향 전환이 느리다. 우리는 그들이 보지 못하는 미세한 데이터의 틈새를 장악하고 사용자들과의 정서적 유대감을 먼저 선점할 것이다. 실제로 그는 플랫폼 사용자들을 하나의 강력한 커뮤니티로 묶어 단순한 서비스 이용자가 아닌 머스크의 동맹군으로 만듭니다. 결국 플랫폼 런칭 6개월 만에 가입자 50만 명을 돌파하고 기업 가치는 순식간에 300억 원을 넘어섭니다. 머스크가 가진 지분 가치만 해도 벌써 100억 원대에 육박하게 되는 거죠. 고시원의 곰팡이 냄새를 맡으며 눈을 뜬 지 불과 1년 만에 벌어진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100억 자산가가 된 머스크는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를 뒤흔들 최종 시뮬레이션을 준비합니다. 그가 한국의 고시원에서 시작해 억만장자로 복귀하며 깨달은 부의 진정한 본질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가 마지막으로 던지는 질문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겁니다. 과연 머스크는 이 100억을 가지고 어떤 최후의 승부수를 던질까요? 그 소름 돋는 피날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머스크의 기업 가치는 수천억 원을 넘어 조 단위의 유니콘 기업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100억 원대의 자산가가 된 머스크는 여기서 멈췄을까요? 아니요. 그는 이제 한국을 전 세계로 뻗어나갈 테스트 베드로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1.5평 고시원에서 시작한 지 불과 2년 만에 벌어진 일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머스크가 부를 축적하는 방식이 일반적인 성공한 사업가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은 100억 정도 벌면 건물을 사고 안주하려고 하거든요. 하지만 머스크는 이 돈을 다시 인류의 난제를 해결하는 곳에 전부 쏟아붓습니다. 한국의 강력한 반도체 인프라와 배터리 기술을 결합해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을 뒤흔들 새로운 에너지 저장 시스템 ESS 솔루션을 내놓는 식이죠. 사람들은 흔히 한국은 내수 시장이 작아서 한계가 있다고 말해요. 하지만 머스크의 관점은 다릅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소비자와 가장 정교한 제조 기술이 밀집된 곳이거든요. 여기서 성공하면 전 세계 어디서든 통한다는 걸 그는 알고 있는 거예요. 그는 한국을 기지로 삼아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결국 나스닥 상장까지 이뤄내며 원래 자신의 자리였던 억만장자의 반열로 복귀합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묻고 싶은 게 있어요. 과연 머스크가 한국 고시원에서 다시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이 단순히 그가 천재였기 때문일까요? 심리학적으로 분석해보면 머스크의 성공은 한계 효용 체감과 심적 회계라는 인간의 본능을 철저히 통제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보통 사람은 돈이 조금 모이면 그 돈을 쓰면서 얻는 쾌락에 취하게 마련인데 머스크는 돈을 쾌락의 도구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에너지로만 봤던 거죠. 자, 이제 긴 여정의 끝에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일론 머스크의 한국 고시원 탈출 시뮬레이션을 요약해 볼게요. 첫째, 환경을 탓하기 전에 사물을 본질로 분해하는 제1원리 사고를 장착하세요. 둘째, 내 노동력이 아닌 시스템과 인프라를 해킹해 레버리지를 만드세요. 셋째, 돈이 아니라 문제 해결 그 자체에 집중하면 부는 부산물로 따라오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액션 가이드 하나를 드릴게요. 오늘 바로 여러분의 지출 내역을 쾌락과 투자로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쾌락에 들어가는 비용의 10%만이라도 여러분만의 시스템을 만드는 데 사용해 보는 거예요. 아주 작은 디지털 도구를 배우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내일 아침 9시 당신이 신림동 고시원에서 눈을 뜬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누군가는 절망하며 다시 잠을 청하겠지만 머스크의 사고방식을 가진 당신은 이제 낡은 스마트폰을 켜고 세상의 비효율을 찾기 시작할 거예요. 부의 본질은 통장의 숫자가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당신의 눈에 들어있거든요. 여러분도 이제 여러분만의 고시원을 탈출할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의 작은 실마리가 되었다면 좋겠어요. 더 깊이 있는 부의 심리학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주제 선정 댓글 달면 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만약에 머니였습니다. 당신의 상상력이 당신의 자산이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